우리 지난 주일에도 이 말씀을 함께 읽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여러분, 지난 주일에 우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는데 어, 분명한 시간과 공간 속에 존재하는 곳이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 죄인은, 죄인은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희생의 그 피가 믿는 사람들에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모든 죄를 예수님이 대신 가져가 버리셨기 때문에 그 사람의 죄는 다 씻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할 수 있는 자격을 저와 여러분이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까? 예, 뭐 당연하게 여기시는 듯한 이 표정은 뭡니까? 큰 우리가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언제 가냐? 두 가지 상황이 있죠. 주님의 약속대로 재림하실 때에 우리는요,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재림하실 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배 때마다 항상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서 항상 재림이 빨리 올 수 있도록 기도했고 바랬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에 예수님이 또 어, 오늘 밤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과 그 장소는 우리 정말 아무도 모른다 했습니다. 또 하나는 언제 우리가 갈 수 있느냐? 내 개인적인 죽음의 순간 때 하나님의 나라에 갑니다. 인간의 수명이 길어도 백 살이고 또 모든 사람들은 이 죽음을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죽음의 순간의 끝이 아니고 이 죽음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재림의 순간과 또 내 개인적 죽음의 시간, 그 시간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예. 우리 은수가 팔을 흔들면서 예, 아멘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다시 묻습니다. 오늘 주님이 재림하셔도, 오늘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들어갈 수 있습니까? 예, 아멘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왠지 내가 생각할 때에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내 모습 보면 없어서 이런 질문 받으면은 머뭇거릴 수도 있습니다. 머뭇거릴 수 있는데, 그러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확실하게 다 믿고 있으니 큰 은혜인 줄로 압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질문에 우리가 의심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항상 담대하게 아멘 하시면 됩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저도 예전에 좀 했었습니다. 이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천국 갈 자격이 될까 저도 의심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알고 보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무조건 믿어야 되더라고요. 아멘이더라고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은요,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고 예수님의 덕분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분명히 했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들어가는, 시, 들어가는 것이지 내 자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 덕분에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또한 이것은 확실한 약속이고 흔들림 없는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학습 받을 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까? 했을 때 아멘이라고 우리, 어, 우리 네 사람이 그렇게 담대하게 얘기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밤에 예수님이 재림하시더라도, 오늘 갑자기 내가 죽는다 하더라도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은 제일 먼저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선포하신 이유는 바로 천국이 눈앞에 있는데 왜? 내가 곧 이 땅에 온 것은 십자가의 희생에 죽을 것이 분명하기에 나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에게 천국은 이미 다가온 것이다. 그것 때문에 너희에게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의 이 시작과 천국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이 기도를 놓고 우리가 지난주에는 바로 그러한 천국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은 두 번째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재림, 또 개인의 죽음의 순간에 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이 땅에 그리고 내 삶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런 말, 말을 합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 아닌. 이미 그러나 아직 아닌. 영어로는 already but not yet 그렇게 표현합니다. Already but not yet 이라고 말합니다. <laughs> 너무 또박또박 합니까? 예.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삶 속에, 내 삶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재림과 내 개인의 죽음의 순간에 온전히 이루어진다고 해서 아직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 측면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는 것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하나님의 나라, 그것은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고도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두 가지 측면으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미 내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아직 아닌 것을 계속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하나님의 나라는요, 지금이냐 나중이냐 시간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곳이냐 저곳이냐 하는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통치의 관점으로 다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통치의 관점으로 이 하나님을 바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는 누굽니까? 그 나라의 왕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자시요 왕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우리 왕이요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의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이 찬양을 부르는 것은 이 찬양의 핵심이 바로 주여 지금 내 삶에 들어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내 삶을 통치하여 주시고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고 왕이 되어 주십시오. 바로 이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께서 다스려 주시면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나라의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고백인 것입니다. 온전한 천국은 주님의 재림과 내 삶의 죽음의 순간에 이후에 얻을 수 있지만 그러나 지금 여기서도 우리는 천국의 기쁨과 또 평안을 맛보면서 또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미 그러나 아직 아닌 천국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려고 포도원의 그 포도밭의 일꾼들에 관한 이야기로 비유를 드셨어요. 포도밭의 주인이 있습니다. 그는 포도밭을 가꾸기 위해서 아침 일찍 일꾼들을 찾으러 나갔습니다. 아마도 오전 여섯 시 정도에 나간 것 같아요. 일꾼들을 부르러. 계약은 하루 한 데나리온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또 오전 아홉 시에도 나가서 일꾼들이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도 불러서 상당한 금액을 줄 테니 내 밭에서 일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오 열두 시에도 일꾼들을 부르고 오후 세 시에도 부르고 오후 다섯 시에도 나가보니까 또 서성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줬습니다. 그리고 오후 여섯 시가 되어서 이제 일을 마치고 그 일한 대가를 지불할 시간이 되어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나눠줍니다. 제일 먼저 준 사람은 오후 다섯 시부터 한 시간 일한 사람이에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 포도밭에 들어와서 한 시간 일한 사람과 오전 여섯 시부터 들어와서 열두 시간 일한 사람 모두 다 동일한 한 데나리온만, 한 데나리온만 삯을 받은 것입니다. 먼저 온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주인은 그것이 자기의 뜻이라 하면서 모두 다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해할 수 없는 이 비유를 가지고 왜 천국이다, 여기 이것이 천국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여러분, 모든 일을 마치고 임금을 지불하는 그 시간은 바로 주님의 재림의 순간이거나 내 개인의 죽음의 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아닌 천국을 말하는 것이죠. 그 시간, 그 동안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그 살아온 삶에 대해서 임금을, 대가를 주는 것은 상급을 주는 시간입니다. 그때 우리는 모두 놀라게 됩니다. 먼저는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천국에 들어오게 되었을까? 어떻게 이런 큰 특권과 선물을 받게 되었을까 놀라고, 또 하나 놀라는 것은 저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오게 됐을까? 여기에 또 놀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그렇게 전도해도 믿지 않던 저 사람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 언제 또 뒤늦게서야 누군가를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놀라는 것은 뭘까요? 내가 기대했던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종말의 때에, 주님의 재림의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비유로 포도밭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또 하나의 메시지가 이 비유에 들어 있습니다. 바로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도 이 비유 속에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일찍부터 와서 종일 일했기 때문에 늦게 온 사람과 똑같이 한 십만 원, 한 데나리온 십만 원 돈을 받는다면 불평하는 그 불평하는 그들의 불평하는 소리가 오늘 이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감춰버린 것입니다. 가려지게 만든 것이죠. 이미 임한 천국의 기쁨이 그들의 삶 속에 스며들어 있었는데도 그들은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뭡니까? 아침 일찍부터 아니면 오전 아홉 시, 좀 늦더라도 정오 열두 시경에 들어와서 일한 사람들, 그들은 우리 인생으로 비유한다면 아침 일찍부터 일한 사람들은 모태신앙인이라 할 수 있겠죠. 오전 아홉 시경에 포도밭에 들어온 사람들은 우리 은수, 사나, 가을이처럼 주일학교 때부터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게 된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또 열두 시경에 포도밭에 들어온 사람은 결혼한 후에나 중년의 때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들어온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람들이 오후 다섯 시에 포도밭에 들어온 이 사람, 즉 세상에서 내 뜻대로 살다가 방황하다가 노후가 되어서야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다가 죽은 그 사람과 똑같은 대가를 지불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모태신앙으로서요, 미적지근한 그 신앙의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이 있어요. 내 삶을 곁길로 가지 않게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늘 교회 선생님들에게 배우고 들었던 그 성경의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이 항상 내 인생의 여정의 그 나침반이 되어줬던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선택의 순간들이 늘 우리 삶에 찾아올 때마다 잘못된 선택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교우들이 서로 서로 함께 또 지켜주면서 하나님께서 만남의 복을 주신 것 또한, 또한 인생의 위기를 맞을 때마다 놀라운 방법으로 건져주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교회라는 이 울타리 속에 있음에 인해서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내 마음 흔들릴 때마다 굳건하게 세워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늘 만나며 살아왔습니다. 그뿐입니까? 필요한 것 있으면 누구에게도 말할 수가 없었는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신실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실 때 그때그때마다 적절한 필요들을 채워주셨습니다. 방향을 모를 땐 꿈으로도 가르쳐 주셨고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늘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밭은 이미 임한 천국을 말하는 겁니다. 그 포도밭에 일찍부터 들어와 일한 사람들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그저 노동의 규칙만 잘 지켜도 오늘 저녁에 돌아가서 처자식들에게 안정을 줄 수 있는 만족이 그 사람들에겐 있습니다. 일꾼들에게 대가만 줍니까? 포도 열매도 마음껏 먹게 해주고 끼니마다 해결할 수 있도록 간식도 줍니다. 어떻게 이 사람들이 누린 이 안정과 기쁨이요, 오후 다섯 시에 들어온 사람과 똑같은 대가를 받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오후 다섯 시에 포도밭 주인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들은요, 아무도 불러주는 사람이 없고 누구 하나 먹을 것 갖다 주고 보호해주는 이가 없어서 종일 불안과 초조함으로 보냈던 열한 시간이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임한 천국을 전혀 맛보지 못했고 그들의 입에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한숨과 술 취한 삶으로 현실을 잊어보려고 했던 고통의 시간들을 그들은 보내며 살아왔던 것입니다. 마음과 평안과 기쁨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한번 경험해 보지 못한 삶이 오후 다섯 시에 들어와 아직 아닌 천국에 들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린 사람과 누리지 못한 사람의 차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두 사람, 이 두 경우의 삶을 잘 표현해주는 그런 이야기가 뭘까? 제가 책을 하나 보다가 이 카네기라는 사람의 이 성공론의 어, 책을 또 보게 됐습니다. 이 카네기라는 사람은 그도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요. 읽어보면은 신앙서적 같아요. 처세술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성공하기 위한 처세술인 줄 알았는데 다 신앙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다가 보니까 이 사람이 이 제이씨 페니라는 사람을 만났답니다. 그 사람의 살아온 일대기를 식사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그것을 기록을 했던 그런 사람인데, 제이씨 페니 지금도 존재하는 사람인가 어떤 그 사람의 또 이야기인가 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도 이 미국에서 천육백 개의 지점을 이 운영하면서 백화점을 운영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서 성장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사람과 대화를 나눴을 때는 꽤 오래된 시간이겠지만 이 사람의 이야기를 이렇게 카네기가 기록했습니다. 제이씨 페니의 얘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전에 나는 실로 지독한 경험을 했다. 나는 크게 번민한 끝에 절망하고 있었다. 나의 번민은 전혀 제이씨 페니 회사와는 관계가 없었다. 회사는 기초가 튼튼하고 번창하고 있었지만 나 개인은 천구백이십구 년의 큰 불황 직전에 아주 서투른 거래 계약을 맺게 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나는 대부분의 사람처럼 내 책임이 아닌 경제 정세의 책임을 지게 된 것이다. 나는 극도의 번뇌 끝에 불면증에 걸렸다. 그리고 대상포진이라는 통증이 심한 피부병도 겹치게 되었다. 그리하여 고등학교 친구인 엘마 에글스톤 박사의 진단을 받았다. 에글스톤 박사는 나를 병상에 눕히고 심한 중병이라고 경고했다. 그래서 엄격한 처치를 취했지만 아무런 효과도 없었다. 나는 나날이 쇠약해져 갔다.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타격을 받아 의기는 상실했고 거의 희망과 살아갈 목적마저 잃어버렸다. 나는 친구도 없었고 가족마저 나를 저버렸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어느 날 밤 에글스톤 박사는 나에게 수면제를 먹였다. 그런데 나는 금방 깨어나 이것이 나의 최후의 밤이 될 것이라고 느꼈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가족에게 유서를 쓰면서 내일 새벽을 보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나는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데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아래층으로 내려갔을 때 나는 매일 아침 예배를 드리는 이웃의 조그만한 교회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지금까지도 그때 들렸던 하나님은 너를 지킨다 라는 찬송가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다. 그 찬송가가 이 찬송 같아요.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나는 그 교회에 들어가서 우울한 생각에 잠기며 그 찬송가와 성서 낭독을 듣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일이 일어났다. 오로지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다. 나는 불의의 암흑에서 밝은 햇빛이 쏟아지는 곳으로 끌려 올라가는 느낌이었다. 마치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진 것 같았다. 나는 생전 처음으로 하나님의 힘을 느꼈다. 그리고 그때 나만이 자신의 번민에 책임이 있다고 깨달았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어 준 것이다. 그날 이후 나는 번민에서 해방되었다. 지금의 내 나이는 칠십일 세다. 그 교회에서 보낸 이십 분간은 나의 생애에서 가장 빛나는 극적인 순간이 아닌가 싶다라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사람의 인생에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시리, 너를 지켜주시라는 그 찬송가 듣고 그 예배에 참석하고 만난 그 하나님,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살아오는 모든 순간까지 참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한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이 천국에 되는 길이 있습니다. 내 삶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이미 임한 그 천국을 매 순간마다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고, 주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 기도해 주고 계시는 분이시고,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해도 주님은 언제든지 달려와서 내 삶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내 마음에 번민이 쌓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기쁨과 감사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지만 문득 문득 번민이 찾아올 때가 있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천국 누리고 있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우리 또 가정을 또 아이들을 또 저렇게 키워주심을 감사하고, 또 주중에도 오전에는 할 수만 있으면 월미산을 늘 운동합니다. 제가 큰 교회에 있었다면 이런 운동할 시간도 없었을 텐데 이렇게 자연 공기 마시고 운동하고 또, 또 말씀 준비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 감사하고, 파릇파릇하게 싹이 나고 개나리도 진달래도 벚꽃도 저렇게 펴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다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가 새소리까지 얼마나 청아하게 들리는지.
여러분, 작은 교회 하면 힘들다지만 또 우리 성도님들이 늘 사랑해 주시고 또 함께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목사의 또한 행복이다라는 것을 다시 찾고 또 감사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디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똑같이 포도밭 주인의 품에 임하고 그 안에 이미 임한 천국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미 임한 천국을 누리고 있으면서도 불평한 사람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불평으로 인해서 이미 임한 천국을 그 눈이 가려져서 한숨 쉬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내 삶에 주시는 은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도 보셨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조그마한 샘 나는 거 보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 하고, 듬성듬성 나 있는 풀 보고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다고 감사의 고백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주신 은혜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지도 마십시오. 우리 주님은 살아계셔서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켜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믿으시고 매일마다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살아갈 날도 많지도 않은데 여기서 한숨 쉬고 눈물을 흘릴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자유하셔도 한결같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니까 그 천국, 이미 임한 천국을 기쁨으로 맞으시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